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디아블로 레저렉션 래더 삼 시즌 미친 캐릭 하나 갖고 왔습니다. Let's go. 자, 무려 파괴참 네 개를 쓴 무술신이 되겠는데요. 일단 모자이크를 양쪽으로 껴주고요. 그리고 이제 투구 같은 경우는 마비나 투구를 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갑옷 같은 경우는 연기를 껴줌으로써 모든 저항을 커버를 해주고요. 그리고 마비나 장갑을 씀으로써 세트 효과를 가져갑니다. 힘 이십과 민첩 삼십을 가져가고요. 그리고 이제 마비나 벨트를 씀으로써 달려도 챙겨주고 적중단 마나도 챙겨줍니다. 그리고 이와 같이 파괴참을 네 개를 쓰기 때문에요. 여기 있는 부츠를 써줌으로써 저항을 땡겨줍니다. 그리고 이제 물리딜을 넣을 때 명중이 딸릴 수가 있기 때문에 명중을 챙겨주는 엔젤릭 세트를 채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으뜸, 애니참, 횃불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Let's go. 일단은 용병 세팅의 경우는 무한을 차고요. 그리고 안다릴 뚜껑하고 인내를 찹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회랑을 일단 가고요. 내부 회랑 가서 자 열고 차징을 해줍니다. 차징을 했을 때 이 여섯 개 스킬이 다 차징 되게끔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뱀을 차징을 하고요. 호랑이를 차징하고 피닉스를 차징하고요. 이제 이 라이트닝, 그리고 화염, 그리고 냉기까지. 자, 이게 완성이거든요. 이랬을 때 발차기를 써줍니다. 그러면 겁나게 세죠. 한번 빵 이렇게 이런 식으로. 와, 이거 봐요. 순삭되는 거 그냥 겁나게 빠릅니다. 아주 그냥 어쌔신이 개떡상이 개떡상. 우와, 이거 봐요. 이거 이거 때리는 것 봐. 자, 이번에는 안다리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다리를 텔레포트 해보고요. 바로 안다리한테 발차기 차지를 하고 차징을 해야 돼. 예, 해야 됩니다. 안 하면은 큰일 나요. 이 상태만 해도 안다리는 찢어지죠. 그림윈드 바로 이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윈드는 이거죠. 강력사 투스킬의 우매의 탄식이라는 그림윈드입니다. 그리고 Ancient Armor, 이거는 진짜 엄청나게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이거를 끼시면은 좋은 게, 어, 모든 기술이 일, 이 올라가, 온, 올라갑니다. 아무튼 그런 느낌. 자, 그리고 트라빈거를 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첫 번째로 이 흐리기를 꼭 쓰셔야 됩니다. 그랬을 때에 저항을, 풀 저항을 만들어주는 유일한 어쌔신의 스킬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full charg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지요. Full charging, 풀차, 풀 칠에, 풀 칠에 치, 치, 차징 이렇게 됐죠? 이 상태에서 발차기를 써보도록 할게요. 이런 식으로 아주 그냥 다 없어져 버리는, 아, 이거 봐요. 갤러브 플레임핑거 바로 없어지죠. 자, 발차기로 바로 없어집니다. 투르크 아이스피스트 바로 없어지고요. 얘네들 바로 찢어져 버립니다. 야, 이거 봐요.
사라지죠? 예, 없어집니다. 그냥 눈 깜짝 사이에 얘도 바이랜드, 바이랜드 없어집니다. 이것 봐요. 겁나 세죠? 이것이 바로 무술신. 자, 메피스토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관함을 열어주고요. 일단은 파괴참 네 개가 있기 때문에 이 흐리기를 반드시 써줘야 된다는 거. 그리고 이제 이번에도 또 차징을 한번 해볼게요. 예, 풀 차징 갑니다. 예, 풀 charging, 이렇게 풀 차징 했죠? 발차기로, 어, 인바스트 플레이트, 이건 상당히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무슨 옵션이냐? 어, 타격 회복 속도, 방어력 올려주는 인바스트 플레이트. 암바를 걸리는 갑옷이죠. 뭔 개소리야. 아무튼 이런 느낌으로 발차기를 딱 해주고, 자, 피해 군주도 딱 잡아주고, 자, 보관함을 열어주고요. 보관함도 열어주고, 얘도 그냥 바로 발차기로 드래곤핸드 바로 없어지죠. 끝났죠. 자, 메피스토도 한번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냥 순삭이죠. 예, 와, 이거 개쩔어. 이것이 바로, 예, 어쌔신. 플레이벨트 한번 딱, 오, 야, 저항, 타격, 회복, 오, 나이스. 스래셔 같은 경우에도 딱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뿅. 오, 이거지. 이런 느낌 아주 좋고요. 와이엔드 보이드 브링어, 얘도 차징을 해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harging, charging, full charging, full charging, full charging. 끝났죠? 야, 이거야. 바로 이거지. 이거는 이제, 어, 아시다시피 그 아이템이에요. 예, 그 아이템. 통과의례 쓰레기죠. 갖다 버리고요. 바로 디아블로 갑니다. 네, 디아블로 왔고요. 예, 차징을 한번 채워주도록 할게요. 뱀 찾았고요. 예, 호랑이 찾았고요. 피닉스 다 찾고요. 이것도 다 찾고, 이것도 다 찾고. 자, 다 채웠죠? 이 상태에서 바로 갑니다. 빵빵. 몬스터 보자마자 그냥 써버리면 애들이 다 누워버린다는 거. 아주 그냥 간단하게 없어져 버리는 마술 같은 마술. 자, 이제 엠피를 딱 먹어주고요. 마나가 없잖아요. 먹어주고. 그리고 이제 마나가 안 땁니다. 이게 참 좋은 거예요. 예, 마나 어디? 육소모. 마나 육소모밖에 안 해요. 예. 이래서 이제 마나가 그렇게 필요가 없다는 거지. 그래서 이제 올 체력을 올려도 사실 무관합니다. 예, 올 체력을 올려도 상당히 그것만큼 세기 때문에. 이거 봐요. 겁나 세죠? 이거 봐. 와, 난리 났잖아. 야, 이거 봐. 우와. 이것이 바로 무술신. 여러분들이 못 하, 하나, 안 하고는 못 배기는 무술신. 반드시 하시기 바랄게요. 자, 이 몬스터 다 찢어버리는 마술 같은 마술이죠. 자, 위쪽으로 가가지고 바로 봉인을 풀어주고요. 자, 오, 이거, 와, 이거 봐요. 난리 났어. 지독한 검이 바로 때려주고. 봉인 풀어준 다음에 바로 때리고, 예, 이런 식으로, 예, 바로 때려보고.
봉인 팍 풀어준 다음에 바로 때리고, 자, 이렇게, 예, 대장로, 대장로 바로 때려버리고 바로 없어지고, 예, 끝났죠? 매출이 나왔네요. 예, 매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쓰리 스킬, 어, 아니고요. 쓰레기 있고 갖다 버리고. 야, 이거 멋지지 않습니까? 이거 지금 회오리 돌아가는 거 너무 멋집니다. 예, 간지야 간지, 슈퍼 간지. 자, 발차기 한번, 아이고, 차징이 끝났네요. 차징이 끝났으면 하나 둘 셋 또 채워줘. 똑똑똑, 어, 똑똑똑, 똑똑똑, 똑똑똑. 자, 이렇게. 그, 아하, 깔끔했지. 이런 느낌. 파방, 아, 파파방, 아, 파방, 파방. 오, 나이스. 이런 느낌. 파방, 파방, 아, 파방. 오, 야, 나이스. 자, 이렇게 파방, 파방, 파방. 끝났죠? 예, 역시 이게 디아블로계의 예, 파이어뱃이다. 예, 파방, 어, 화염방사기 그런 느낌인 거죠. 예, 이렇게 해서 군주 사이즈도 그냥 바로 썰어버리면 됩니다. 자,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아, 없어졌죠? 바로 꿀딱, 어, 개꿀딱. 자, 이렇게 가가지고 또 여기도 딱 풀어줍니다. 풀어주고 빵빵빵, 아빠라빵빵빵빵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야, 이거 난리나요, 난리나. 난리 난리 난리나. 와우, 대박. 이거지 바로. 예, 개쩔었죠? 예, 우와, 개쩔었죠? 내가 영혼이 잠식자 바로 때려주죠. 요렇게, 오, 간단했죠? 없어져 버리고. 자, 봉인을 풀어주면은 몬스터가 깨꾸닥거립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활력 물약을 먹어주고 리트 소드를 한번 까주면은 디아블로가 나오게 되겠죠. 하나 둘 셋 뿅. 오, 나왔죠? 바로 이제 가면은 디아블로가 딱 나타났는데, 디아블로 나타나면은 차징이 사라집니다. 마술같이 사라졌어요. 그러면 다시 채우면 됩니다. 다시 채우고요. 이렇게. 자, 채웠죠? 어, 용병 죽었어요. 괜찮아. 네, 이렇게 때려버리면 끝나는 부분입니다. 자, 네가 끝나냐 내가 끝나냐? 이겼죠? 오, 푸번 나왔네. 나이스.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 안녕.